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최고위원 후보 기호 십일 번 서영교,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인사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당원 동지 여러분 화이팅! 중앙위원님 여러분 화이팅! 국민들께서 이야기하십니다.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잠이 오질 않아. 티비를 꺼버리고 싶어. 그러니 더불어민주당 좀 더 잘해봐. 당신처럼 야무진 사람이 서영교 최고위원 되어서 더불어민주당의 승리 좀 가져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최고위원에 출마했습니다. 저 서영교에게 소중한 힘을 모아 주십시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화여대 총학생회장을 했습니다. 광주의 이야기를 듣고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 심장이 아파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총학생회장을 했고 전두환과 맞짱을 떴습니다. 스물네 살의 여대생 전두환과 맞짱을 떠서 이겼습니다. 치안본부에 끌려가 물고문을 당했지만 그래도 이겼습니다. 저 이 기백으로 더불어민주당의 승리를 만들어내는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노무현 대통령 시절 청와대 춘추관장으로 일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서영교 춘추관장 당신 출마해서 좋은 정치 한번 펼쳐봐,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서울 중랑구갑에 출마했고 지금은 탄탄하게 사랑을 받는 삼선 국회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보고드리겠습니다. 물이 십구 대 국회에서는 법사위로 활동했습니다. 박근혜와 맞짱을 떠서 최순실을 이 세상 밖으로 끄집어내는 계기를 만들어서 박근혜 탄핵에 단초를 만든 저 서영교, 서영교가 더불어민주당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저는 사개특위 간사를 했습니다. 검찰개혁의 선봉에 섰습니다. 검찰로부터 가족 모두 난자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두 무혐의, 무죄. 그래서 제가 검찰에게 승리했습니다. 저는 부활했습니다. 부활한 서영교가 이제 더 힘찬 승리를 만들어내는 여전사가 되겠습니다. 실력이 검증된 서영교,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장을 했습니다. 가장 많은 법안을 통과시킨 위원장이었습니다. 제주도민과 함께 사삼법을 통과시켰고 전남 여수 순천 시민들과 함께 여순특별법을 통과시켜서 한을 풀어드렸습니다. 우리 단체장님들과 지방의원님들과 함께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안을 통과시킨 저 서영교, 이제 실력이 있고 투쟁력이 있습니다. 저에게 힘을 모아 주십시오. 제가 최고위원이 되어서 더불어민주당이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정당 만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윤석열 정권의 경찰 장악 저지 대책단 단장으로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검찰을 장악하고 이제는 경찰을 장악하더니 국민을 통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최고위원에 당선시켜 주십시오. 제가 윤석열 정권의 오만과 무능, 그리고 그 정치 보복, 그 폭주를 끊어내고 더불어민주당이 국민께 사랑받는 정당 만들어내는 승리의 여전사가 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당원이 중심되는 정당 만들어 가겠습니다. 중앙당을 개방해서 하루 종일 당원들이 카페처럼 차도 마시고 대화하고 소통하는 그런 중앙당 만들어 가 보겠습니다. 오늘 전략지역위원장님들께서 많이 오셨습니다. 제가 전략지역위원장님들께 약속합니다. 권역별 비례대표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권역별 대변인제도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권역별 정책위 의장제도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지역구 지구당도 부활시켜 내겠습니다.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 당원 여러분과 지도부를 잇는 다리가 되겠습니다. 국민과 더불어민주당의 승리를 잇는 승리의 다리가 되겠습니다. 기호는 십일 번 서민의 영원한 다리 서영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